오늘 민수기 삼십사 장의 말씀, 이 말씀은 이 가나안 땅의 경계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땅의 경계를 말씀하시는 그 이유는 그 땅을 각 지파대로 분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수대로 많으면 많은 기업을, 적으면 적은 기업을 제비를 뽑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각 지파대로 그들에게 기업을 나눠 주시는 이유는 그 땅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각 지파가 서로 다투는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이 땅으로 인해 이스라엘 각 지파가 서로 다투게 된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분열되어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전에 각 지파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눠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특별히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아홉 지파 반에게 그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삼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아멘. 여기서 보시면 열두 지파가 아니라 아홉 지파 반쪽에게 그 땅을 나눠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이미 앞서 살펴봤지만 이 삼십이 장, 민수기 삼십이 장에 그 르우벤 족속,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그 반 지파가 요단에 있는 요단 동쪽 지역이죠. 그 지역을 받기를 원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이미 삼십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가축이 많았던 루벤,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가 이 목초 지역이 있는 그 요단 동쪽 땅을 원했던 것이에요. 모세는 이들의 요청을 들어주는 대신에 너희가 가나안 땅 점령을 하기 위한 그 전쟁 시에 무장하여 다른 지파가 땅을 받기까지 함께 싸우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 너희가 원하는 그 요단의 동쪽 지역, 그 목초 지역을 너희에게 주겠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그것을 주겠다고 명령을 하였던 것이죠. 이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르우벤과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서쪽 지역, 그러니, 그러니 이제 자기들이 원했던 그 동쪽 지역이 아닌 그 요단을 지나 서쪽에 있는 그 지역을 점령하기 위한 전쟁에 함께 동참하여 다른 지파 등이, 지파가 땅을 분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단 서쪽 지역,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 그 요단의 서쪽 지역은 르우벤과 문하, 그 갓지파, 그 므낫세 반지파를 제외한 아홉 지파 반에, 반에게 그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가나안 땅 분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관 아래에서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땅 분배를 위해서 정하신 원칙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제 본문이죠. 어제 본문 삼십삼 장 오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나눠주시는 그 두 가지 원칙을 분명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사 절, 삼십삼 장 오십사 절을 한 번 더 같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기 이 오십사 절의 말씀에 의하면 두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째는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해 준다라는 것이에요. 제비를 뽑는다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분배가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 안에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원칙이고요. 두 번째 원칙은 그 지파의 수를 고려하여서 땅을 분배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지파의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적으면 그 적은 기업을 주신다. 이 말씀은 공평하게 지파의 수를 따라서 그 기업을 나눠주시겠다라는 그 말씀과 같은 것이죠. 각 지파대로, 그 지파 안에 있는 족속대로, 그 족속 안에 있는 가문대로, 가문의 수대로 기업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소외되거나 빠진 사람이 없도록 모두에게 동일하게 기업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이 땅 분배 안에 근본적인 하나님의 원칙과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모든 땅, 뭐 요단의 동쪽에 있었던 그 땅이든 요단의 서쪽에 있는 그 땅이든 상관없이 그 모든 땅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이에요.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셨다고 그 땅이 그들이 주관하는, 그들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는 땅이 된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땅을 잠시 위임받아 관리하고 다스리는 권한을 받은, 받는다라는 의미인 것이지, 그 땅을 그 지파에게, 그 가문에게 주셨다 한다고 한들 그것이 모든 소유가 그들의 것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땅에 사는 것은, 그 땅을 분배받아 사는 것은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이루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근본적인 궁극적인 땅 분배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각 지파에게 나눠주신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주신 지경이며 영역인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살게 되면 반드시 그 땅에 있던 모든 원주민들을 몰아내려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만든 우상과 산당을 다 깨부수고 정결하게 만들라고 주님 명령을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 궁극, 궁극적인 사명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단순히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그 땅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땅을 기업으로 각 지파에게 나눠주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뜻을 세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야 하는 그 원대한 궁극적인 사명 아래 그 땅을 분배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은 이 본문의 말씀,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같은 원리로 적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기업을 맡겨주셨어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자리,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이며 지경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가정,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 혹은 사업장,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삶의 영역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이며 지경이라는 것입니다.
그 기업을, 그 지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걸 통해 너희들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것도 있지만 그 목적 앞서 그보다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세우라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라고 우리를 그곳에 파송하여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그곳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이 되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유이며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가 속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지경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주님, 제가 이것들이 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들이 지역을 위해서, 내가 섬기는 일터를 위해서, 내가 섬기는 가정을 위해서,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의 기도가 넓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 영역을 우리에게 지경으로 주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섬기는 곳, 우리가 땅을 벗하며 발을 딛고 사는 그 지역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그 궁극적인 목적 아래에서 우리를 보내, 우리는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는 그 놀라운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가 기도의 영역이 넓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땅을 기업으로 받은, 땅을 분배받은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주의 말씀대로 그 땅에 있는 모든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그 땅에 있었던 모든 우상을 섬겼던 문화와 습관들을 다 깨부시고 다시금 그 자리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에요. 단순히 이제 땅이 없어서 어떻게 살까 고민하는 이스라엘에게 땅을 주심으로, 그래 너희들 여기서 편안하게 살아라, 너희들 잘 가, 목축을 잘 가축, 가축을 잘 관리하고 잘 심고 잘 자라게 해서 좋은 열매 따먹고 잘 살아라, 그러라고 주신 땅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던 그 땅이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는 땅이 되게 하여라, 하나님을 섬기는 지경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그 땅으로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사명자로요. 그러니 여러분, 선교가요, 저 어디 사명받아서 타국으로 나가 선교하시는 그 선교사님들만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동일한 마음과 사명을 받은 선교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가 우리의 선교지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가정 안에 여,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우리의 가족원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예수와 예수의 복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눈물로 씨를 뿌려야 되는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게 선교사 아니겠습니까? 뭐 선교사가 꼭 외국에 나가서 선교해야지 선교사입니까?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지역과 삶의 현장 안에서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선교사지요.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부름받은 사명자일 뿐만이 아니라 선교사라는 것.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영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 땅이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는 그 사명을 가진 자로, 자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개인에게 이러한 사명을 주셨지만 또한 공동체적인 의미에서 우리에게 또한 사명을 주셨어요. 공동체적인 의미에서 우리 넘치는 교회도 이와 같은 기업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가 속한 지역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 안에서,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노회 안에 속해 있는 총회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우리 넘치는 교회가 감당해야 할 책임을 다해야 할 사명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공동체적인 의미 안에서. 단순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만 잘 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넘치는 교회 공동체 이름으로 우리가 섬겨야 할 영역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개인과 우리의 믿음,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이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한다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비로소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가정, 내가 섬기고 있는 그 삶의 현장, 일터, 사업장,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인 것이에요.
또한 우리 공동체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기업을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지경이 어디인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교회는 이 지역사회 안에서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뉴욕 노회 안에서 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또 총회 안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공동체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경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자리가 바로 우리가 섬겨야 할 자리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자리입니다. 가정과 삶의 일터, 교회 안에 또한 우리의 지경이 있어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순, 사역 부서, 선교회, 여러분, 이 모든 영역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경이라는 것이에요. 그곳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요. 그곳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 모든 공동체가 모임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을 잘 섬길 때, 신실하게 잘 섬기며 나아갈 때에 바로 비로소 그걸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제자로서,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청지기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심으로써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